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저희가 늘 타이틀곡 Twilight과 서브 타이틀 도화선을 보여드리다가 이번에는 이제 저희의 팬 song 꼬리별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,
팬분들을 위한 가사가 많으니까 또 의미가 좀 다르겠죠?
네,
석화는 오늘 눈물 흘릴 예정입니다.
그게 맺혀 있어야 돼요. 흐르지 않고 그냥 살짝 고여있는 느낌에서 끝나야 돼요.
그런 맞아. 눈물 고여 흐르고 그 다음에 엔딩에 제가 콧물까지.
예.
그래서 완벽한 무대를 한번 소환해
네, 이렇게 해서 눈물, 콧물 다 빼는 걸로. 최애 가사요. 저는 제가 브릿지 파트에 내게 향하는 문이 열릴 때라는 가사가 있는데 너에게 가는 내 마음의 문이 열릴 때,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제 파트 중에 순간을 영원으로 바꿀게 now 이런 파트가 있는데 그 파트가 약간 뭔가 진짜 좋더라고요.
바꿀게 now 맞죠?
저는 제 파트 아니고 너를 만나러 갈 시간이 왔어라는 가사가 있는데.
그거 아니에요? 기다려왔던 그 순간이 왔어 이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?
아니요.
아니.
아니.
이제야 그토록 바라고 바랬던 너를 만나러 왔어.
거기 아니래요.
그거 아니야.
이 가사 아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
네. 댓글에 남겨주신 추첨을 통해서.
좋아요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